완벽한 한여름입니다. 매미는 아침부터 철없이 울어대고 여기에 있는 채송화도 이제 그 여름을 즐기고 서서히 이제 가을로 접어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세 가지의 채송화, 흰색, 노란색, 그리고 붉은색, 이 세 가지의 채송화만 보아도 우리는 완벽한 것 같습니다. 이 세 가지. 인생도 이렇게 누구와 벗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인생도 더욱 완벽할 것 같습니다. 이 세 가지의 채송화가 이렇게 정원에서 잘 완벽하게 어우러져 살듯 우리도 누군가와 같이 기대어 살 수 있는 그런 벗과 친구와 또는 동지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팔월이 깊어가는 그런 무더위 한가운데서 완벽한 여름, 어느 날 아침, 오늘은 채송화로 함께 인생의 삶을 비추어 보았습니다.